김용현 경호처장이 티타임을 하자고 해서 갔었습니다.
그래서 몇 분이 같이 만나셨습니까?
그때 당시에 수방사령관, 특전사령관, 저는 그 오는 줄은 몰랐고 세 명을 어, 그때 그 한남초등학교 앞에서 봐서 그때 같이 부른 줄 알았습니다.
예. 그래서 같이 그러셨죠?
예, 예,
총장님. 그렇게 의심을 받고 계시잖아요. 예? 강호필 지작사령관도 그런 그룹에 껴서 가시고 지금 총장 직무대리도 한남초등학교에서 각자 오셔가지고 경호처에서 내놓은 차 타고 이승해서, 응? 그 단지, 공관단지 내지는 관저단지라고 하는 그곳에 사전 기록 안 남기고 경호처장을 만나러 갔어요. 갔는데 다른 장군들이 있어요. 다른 사령관들이 있는데 이번 불법 비상계엄의 주역들이에요.
미디어오늘.
총장님들 노고 많으십니다. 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임명하신 총장님들을 상대로 질의를 하려고 하니까 참 쉽지 않습니다. 김규하 총장 직무대리님, 작년 삼월부터 구월 사이에 한남초등학교 가신 적 있습니까?
예.
기억 안 나십니까?
사월에 간 적이 있습니다.
사월에 가셨죠?
예, 예.
거기서 어디로 가셨습니까?
김용현 경호처장이 티타임을 하자고 해서 갔었습니다.
그래서 몇 분이 같이 만나셨습니까?
그때 당시에 수방사령관, 특전사령관, 저는 그 오는 줄은 몰랐고 세 명을 어, 그때 그 한남초등학교 앞에서 봐서 그때 같이 부른 줄 알았습니다.
예. 그래서 같이 그러셨죠?
예, 예,
총장님. 그렇게 의심을 받고 계시잖아요. 네? 강호필 지작사령관도 그런 그룹에 껴서 가시고 지금 총장 직무대리도 한남초등학교에서 각자 오셔가지고 경호처에서 내놓은 차 타고 이승해서, 응? 그 단지, 공관단지 내지는 관저단지라고 하는 그곳에 사전 기록 안 남기고 경호처장을 만나러 갔어요. 갔는데 다른 장군들이 있어요. 다른 사령관들이 있는데 이번 불법 비상계엄의 주역들이에요. 수방사령관 하셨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습니다.
그죠?
예,
그 다음에 지작사 부사령관 하셨죠?
예,
그 다음에 오십이 사단장 하셨죠?
예,
최전방에 최근에 근무하신 적 있습니까? 원주를 최전방으로 한다면 내가 인정하겠어요. 미사일 사령부를.
예,
그렇지만 지금 우리 군이 어느 때보다도 기강을 바로 잡고 다시 태어나야 되잖아요.
예,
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왜 파면이 됐어요? 국헌문란 행위를 했기 때문에 파면이 된 겁니다. 국헌문란 행위, 아까 김병주 의원이 말씀하셨지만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해 통해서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해 하려고 하는 행위, 폭동, 그것이 내란이고 국권문란 행위입니다. 법적 용어이고 이미 헌재에서 일 차 판단을 받았고 지금 왜 구속해서 기소가 됐겠습니까? 그런 상태에서 총장 대리께서 그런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것 제가 모를 줄 알아요? 내가 여당 의원이니까 그런 말 안 하려고 그랬어요.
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
나중에 이야기하세요.
예.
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. 우리 군의 최정예 부대 아닙니까? 네? 방첩사, 정보사, 수방사, 특전사. 거기에 미사일 사령부, 제 지작사령관 오십이 사단장 지작사 부사령관 하셨고, 우리 군의 미래를 책임지는 미사일 사령부 사령관까지 하신 분이 가셨잖아요, 그 자리에. 그걸 모르고 우리가 내란에 대해서 계속 환기시키는 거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총장께서 앞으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하신 총장이시고 어느 때보다 군 기관과 정비태세 완비 최선을 다하셔야 될 군정권을 가지신 분들 세 분 아니십니까? 그러니까 좀 마음을 좀 다르게 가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세 분 총장님들께 대통령께서도 기대가 있고 또 말씀도 계셨을 텐데 그 뜻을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.